차량이 방전되었을 때 파워뱅크를 통해서 비상점프를 시도하실 때는 저희가 동봉해 드리는 이 케이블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일단은 파워뱅크에 먼저 연결은 하지 마시고요. 이 집게만 먼저 마이너스 극성을 잘 확인을 하신 뒤에 반드시 재차 확인을 하셔야 돼요. 플러스와 마이너스 극성 잘 확인하시고 파워뱅크 전원을 켜시고 저희 파워뱅크에 나와 있는 XT90 단자 양쪽 아무데나 편하신 방향으로 꽂아 주시고, 이렇게 꽂아 주시고 나면 이 상태로 바로 시동을 거시면 안 되고요. 한 10분 정도 파워뱅크가 이 메인 배터리를 충전해 주게끔 두고 그 뒤에 시동을 시도해 주시면 됩니다. 시동이 걸리고 나면 역순으로 잭을 먼저 뽑으시고요. 집게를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